자, 어서 들어오시고요. 야, 토고 존나 멋있다. 씨발, 어느 선발 투수가 10회 말까지, 어? 10회까지 올라오노. 와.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일단은, 경기는 일단은 두 개는 오버 났어. 오노바는 오버가 났고, 라쿠텐 프렌 일단은, 약간 불안하긴 한데, 만들어 맞아가지고, 그래도, 7회 잘 맞고 8회만 잘 막아주면 돼. 그러면 라쿠텐, 마무리 투수가 존나 잘해요. 자, 요미승. 이거 오늘 진짜 이거 요미 지면은 토고 그냥 멘탈 나간다, 진짜. 어? 토고 멘탈 나간다고. 어? 자. 아, 씨. 아. 이게 어떻게 경기를 끝나려나. 근데 이 경기, 그러니까 이 경기는 있지. 이런 진짜 멋있는 경기는, 어? 주인치가 져주는 게 맞아. 어? 진짜로. 일단은 LG는 오버 났고, 해고바. LG는 오늘 가장, 뭐, 이거 잠실이어도 시불에 8.5면은 존나 낮은 거야, 이거. 이거 최소 9.5는 줘야 돼. 9.5는 줘야 돼. 근데 8.5 개 thank you지. 그리고 기아 경기도 개 thank you지. 오늘 뭐 윤식이가 존나 잘했지만은, 뭐야, 기아도 그렇고, 만약에 LG도 그렇고, 윤식이 털리거나, <laughs> 아무튼 둘 중에 하면 털리면 그냥, 저거 그냥, 회전조 올린다고. 무슨 말 아까도 내가 얘기했잖아요. 자, 나는 지금 오늘, 와, 토고 존나 멋있다, 씨발. 와. 일단은, 진짜 오늘 우리 패키지 형님들 진짜 비싼 경기 보는 거야. 요미. 진짜로. 정말 비싼 경기 보고 있는 거야. 라쿠텐 프레는 오버가 났고, 일단. 뭐, 기아 오버 났고, 두산, 아직 뭐, 두산, 아까 오버 나서 그냥 꺼버렸어. <laughs> 두산은 꺼버렸어. 어차피 하이라이트 보고 이제 적으면 돼. 자, 일단은, 믈브 빨리 갈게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올킬 할 수 있다. 자, 믈브. 잘 막자. 자, 어차피 LG는 끝났기 때문에 LG도 끄자. LG도 끄고. LG, 고맙고, 자, 삼성 아까 고맙고, 자, 요미만 이기면 돼요. 라쿠텐 프렌이랑, 오케이, 잘 막았고, 와, 수비 좋고. 완전 분위기 있는 요미야, 지금. 토고가 진짜 나는 놀랬어. 10회 말 때. 아, 물론 이제 지금 뭐야. 요미가 지금 불펜을 좀 많이 썼지. 그래서 일단은 오늘 주니치 선발이 완전 개 병신인데 오늘 요미 빠다가 좀 개 병신 아니야. <laughs> 근데 토고가 진짜 너무 잘해줬어. 진짜. 야, 진짜, 야, 무섭다, 진짜 토고. 땀도 안 흘려, 씨부레. 와. 근데 원래 토고가 득점전이 많은 선발 투수인데. 자, 가볼게요, 일단. 자, 애리조나 승, 그리고, 다저스 승, 그리고 필라 승, 간추려서 갖고 왔어. 간추려서. 내일 경기 많은데, 간추려서 갖고 왔어요. 그리고 밀워키 1.5 프렘, 그리고, 토론토 승, 그리고 볼티 경기 오버, 자, 그리고 텍사스 승, 그리고 샘프 승까지, 이렇게 분석을 간추려서 가지고 왔어요. 아시겠죠? 자, 나는 여기서 골라가기 힘들다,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이 패키지가 있습니다. 뭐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 막았고, 예. 자, 여기 네 가지 메뉴 중에 한 가지를 고르신 다음에, 그리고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예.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메일을 한 통 보내주시면은 방송 끝나고 바로 칼같이 그냥 바로 그냥 나가요. 예? 픽이 메일로. 자, 그리고 나는 메일로 받기 싫다, 카톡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똑같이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카톡 패키지 신청, 그리고 내용에다가 본인 카톡 아이디, 그리고 입금자명, 이 두 가지를 써서 보내주시면은 방장이 확인 후에 친구 추가를 해드리고 픽을 바로 카톡으로 보내드려요. 칼같이. 아시겠죠? 자, 일단은 주인씨, 일단은 투아웃, 좋아, 좋아. 야, 나 진짜 오랜만에 존나 막, 어? 와, 내가 막 경기장에서 보는 것 같아. 와, 진짜. 너무, 너무 멋있다, 진짜. 토고. <laughs> 아. 진짜, 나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경기는 있지. 주인씨가 져줘야 돼. 안 그러면 욕먹어. 어? 이건 토고 기 살려줘야 돼. 진짜. 주인씨는 어차피 나가리잖아. 씹새끼야. 자.
이거 안 들어왔나? 야, 심판 이거 들어온 것 같은데? 어? 걸친 것 같은데? 좀 잘 좀 보세요. 에? 돌 맞는다. 에? 잘 봐야 돼, 심판. 지금 요미 여기, 어? 꽉 찼어, 지금. 자. 아, 빨리 들어가라, 씹새끼야. 뭔 자꾸 컨택하고 있네, 씨발놈아. 어? 자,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야, 자, 막자. 야, 야. 포크볼 한번 던져. 아, 씨발. 풀카운트네. 자, 볼넷은 안 좋다, 에. 볼넷은 안 좋아. 네가 지금 12회까지 막아야 돼. 만약에 11회 때 경기 안 끝나면. 그러니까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막아야 돼. 볼넷은 안 좋다, 에. 그렇지. 짜! 아, 진짜 씨발. 와 이리 재밌노, 진짜. <laughs> 자, 라쿠텐, 7대6, 아직 7대6. 라쿠텐은 8회만 잘 막으면 돼. 8회만 잘 막으면 돼. 아니면은 그냥 2점만 줘도 돼. <laughs> 우리는 프렌이니까. 자, 배당. 똑같이 2.4배예요. 2.4배. 왜 2.4배냐? 이게 똑같아. 배당이 라쿠텐 프렌이랑 요미승이랑 배당이 똑같고, 이거 배당이 똑같고, 어로바나에. 그래서 2.4배, 2.4배야. 배당도 좋지. 자. 자, 요미승, 두산, 오버 적중. 이거 맞으면은 5, 4, 129, 여기서 빼기 59은, 플러스 79, 그리고, 주, 그리고 부, 자, 라쿠텐 1.5 프렌, 그리고 플러스, 기아 경기, 10.5 오버, 적중. 자, 이 경기는 2.4배, 30콩, 33콩, 빼기 15콩, 그러면, 에이, 18콩, 맞지? 맞지? 그러면, 올킬로 하면, 88콩, 아마 해외 형님들은 한 110콩 될걸, 내가 봤을 때. 한 110콩 될 거야. 왜냐면은, 이게 해외 배당이 아마 1.5배인가 그랬거든? 이것도 한 1.5배 정도 됐었어. 그리고, 이거 기아 경기 10.5 오버가 역배였고, 아무튼 한 110콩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무튼, 자, 그러니까 방장이 내가 어저께도 얘기했잖아. 짝지가 좀 약간 고민이라고. 그래서 그게 왜 고민이냐면 선발은 둘 다 최승용, 뭐 승용이가 좀 잘해주고 있긴 있었잖아. 그래서 일단은 대한이가 내려 쳐 맞으면 어차피 오버다. 말 그대로 대한이 쳐맞고 바로 오버났지. 승용이 쳐맞고 바로 오버났지. <laughs> 잠실이라고 필요 없어. <laughs> 자, 요미 공격. 딱 여기까지만 볼게요. 자, 아직 9시 11분이니까, 표 나가는데 5분 걸려. 자, 어차피 전체로 이렇게 한 번에 보내면 되니까. 근데 이메일은 이제 저거 뭐야, 볼 좋고, 저거 뭐야, 저거 6명 보내면은, 아, 5명 보내면은 전체 메일로, 5명 보내면은 저거 적어야 돼. 뭐 숫자, 매크로 적어야 돼. 그래서 한 5분 정도 걸려. 저기 뭐야, 카톡은 한 방에 보내면 되거든? <laughs> 카톡은 그냥 한 방에 싹 가. <laughs> 근데, 메일은 이제, 5명당, 내가 저걸 적어야 돼. 매크로. 볼지 좋고, 주인씨. 아, 저거는 한번 노렸으면 바로 런인데, 저거. 완전 실수인데, 저거. 라쿠텐 잘 막자. 여기 잘 막자, 라쿠텐. 자. 우와! 센터에! 아우, 파울, 씨발. 우와. 야, 저게 파울이냐? 존나 잘 맞았는데? 아, 근데 저거 완전 실투인데, 저거. 아, 저걸 또 못 치냐.
そうですね、フォークボールなんですけどね、ボールをついてる
야. 그러니까 이번 타석 때 마루가 나왔어야 돼. 마루가 저런 실투는 존나 잘 치거든. 아. 야, 이번에 참아야 돼. 참아야 돼. 방장은 딱 눈에 보여. 방장이 저거 했다 그랬잖아. 포수. 어렸을 때. 중학교 때, 포수 했었어, 포수. 그래서 딱 알아. 그래서, 자, 이번에 이제, 주니치, 저 새끼 이제, 내가 봤을 때, 볼이야, 볼. 볼. 맞지? <laughs> 정확하다, 정확해, 씨발. 야, 우리 토고 잘생겼다!
자, 여기서, 뭐 일단 번트 돼야지 뭐. 번트 되고 이제 안타 노려야지. 방법이 없어. 자. 오늘도 이제 5,000원 형님 패키지 15명. <laughs> 아니, 내가 중강승부다 강승부 간다면은 5,000원짜리 패키지 형님도 존나 많이 생겨. <laughs> 나는 좋아. 왜? 같이 먹을수록 이게, 밥도 같이 먹어야 맛있듯이, 이 토토도, 방장이 분석을 해가지고, 오늘 중강승부 난 아니야. 올킬을 하잖아. 보면 얼마나 다 기분 좋잖아. 맞잖아. 자, 나 번트 잘 되라 해. 잘 됐고, 번트. 좋아. 자, 장타 안 하면 끝난다. 안타 안 하면 끝난다. 번트 아주 깔끔하게 잘 됐어. 좋아.
そうですね、バント試みて、
와. 야, 주인층 그냥 치라니까. 어?
1球目からファウルで決めた。
아, 씨발. 야, 카톡 보내지 마, 개새끼들아! 카톡 보내지 마, 씨발. 개새끼야. 카톡 보내지 마. 예? 뭐지, 이거는?
大城選手を勝負の1、2塁
아,
で、その後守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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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laughs> 아니, 오늘 술 먹자고, 술 먹자고. 일단은, 여기까지 보자. 일단은, 너 방장 오늘 술 안 먹을 거야. 내일, 저기 뭐야,
可能性はあるかなと思います。
흐름, 오늘 올킬 하면 흐름 이어가야 돼. 술 먹으면 안 돼. 술은 언제든 먹을 수 있는 건데, 이 토토는 있지. 흐름 한번 딱 타면은, 존나게 이어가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흐름 끊으면 안 돼. 자. 볼질 좋고, 예? 근데, 자. 그리고 오늘 올킬을 했잖아. 방장 빤스도 안 벗어요. 예? 내일까지 그대로 입어요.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술 안 먹을 거예요. 자. 안타 한번 치자.
야! 이 씨발 새끼 아까 그거 안 잡아주더니 왜 이번 거 잡아줘 개새끼야. 내가 완전 저거 나갔는데.
あたりはどんなことを考えながらという。
저게 무슨 스타야 개 같은 새끼야.
ね、フォークボールとか、
저기 일본 감독이 진짜, 아니 일본 감독이다. 일본 저기 뭐야, 심판들이 정말 편해. 항의를 거의 안 하잖아. 일본 야구는.
ちょっと高めに来ましたね。
자, 원앤원. 좋아. 좋아. 투에 원.
球種とも
근데 방장이 포수를 딱 1년 했어, 1년. 1년 했어. 너무, 너무 힘들어가지고, 씨발. 여름 때 존나 힘들어, 씨발. <laughs> 장비 차는 자체가, 씨발, 냄새 존나 나고, 씨발, 아, 막, 도저히 못하겠더라고. 자. 오케이, 쓰리볼. 쓰리볼.
こうなりますと、もう一塁やめさせるということも頭に起きない。
여기서 한번 돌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
これに申告しないっていうところでは、
<clears throat>
今みたいなフォアボール
자, 라쿠텐 잘 막았나? 잘 막고 있네. 와타나베 나왔네.
スリーボールワンストライク。
<clears throat>
8番の吉川尚輝。
자. 자. 한 번 놀려도 돼. 맞아. 얘 흔들린다. <laughs> 아, 씨. 좋아, 좋아, 좋아. 자, 주인씨 감독님. 오늘 져주는 게 맞아요, 감독님. 이겨도 내일 이기는 게 맞아. 주인씨. 뭐, 내일 이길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늘 져주는 게 맞아. 진짜로. 뭐, 스포츠 세계에서는 뭐, 냉정하지만은, 이거는 져주는 게 맞아. 자, 가자.
セカンドベース寄り、1、2塁間、三遊間が少し空いています。
가자. 가자. 20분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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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일, 근데 내일도 믈브 좋아 보이거든? <laughs> 일단 표 나가야 돼. 내일 믈브 안 좋으면은 표 안, 그냥 내일 하루 정도 쉴 수는 있는데, 내일도 물부가 좋아 보여. 자.
오케이. 존나게 흔들린다. 야! 와타나베 씨발 새끼야. 니 개새끼야.
初球の
<laughs> 볼질하지 마, 씨발 새끼야.
よく見ます。
아, 지금 소병들 존나 무서워, 지금. 아까 만두로 누가 치는지 모르겠어.
ちょっとこういうチャンス、
하도 저기, 뭐야, 요미 경기에 집중해가지고.
ちょっと力抜けてるんですよね。
오케이! 투볼! 좋아!
いいこうね、
여기서 병살 치면 너는 씨발 새끼야. 내가 찾아간다, 씨발. <laughs> 병살만 치지 말아야 해.
フルスイング
야, 투볼일 때는 한 번 더 보는 게 맞아. 괜히 초구 노리지 말고 투볼일 때는 한 번 보는 게 맞아. 더.
出てるので、なんかね、さよならのイメージもありますよね。
자.
はい、引っ張りにはいかないんで。
자. 포수도 편하게 던지라고 했어요. 예? 그래, 일단은, 좋아. 한 번 보는 게 맞아. 투볼에서는, 괜히 씨발, 투볼에서 초구 쳤다가 병살 나올 확률이 엄청나게 높거든.
抜けてますよね。
자, 여기서 분명히 한 번 더 보는 게 맞아. 지금 얘가 제구가 0점이 안 잡혔기 때문에, 한 번 더 보는 게 맞아요. 에? 요미 타자, 누구야? 아, 보라니까, 미친 새끼야. 아, 개새끼, 존나 멍청하네, 씹새끼. 방금 봤으면 3-1 아니야, 3-1. 31. 이러면은 씨발 새끼야, 더 힘들어지잖아. 자, 21분?
ね、空振りフォークボールっていうのは意識してるのかなとは思うんで、まあね、やっぱり、ね、ストレート続くのも怖いなと思いますけどね。
자, 몸쪽이다. 아, 나 파울. 파울. 아.
やっぱりストレートあれだけ
그러니까 아까 저기 뭐야, 2and 1에서 그냥 지켜봤어야 돼. 그러면 아, 씨발.
インサイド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아마 주인씨 투수도 승부를 걸 거야. 굳이 풀카까지는 안 갈 것 같아. 그래서
我慢比べですよね。吉川選手がストレートを変えるのか、キャッチャーが変えるのかっていう、もうね、我慢比べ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よね。
자, 안타 쳐라. 네가 토구 기준 살려줘라. 자, 포수도 마음 잡고 편하게 던져라 했다. 아, 파울. 아. 자, 야, 와타나베 씨발 새끼야.
吉川選手は
볼질하지 말랬다.
そうですよね。まあ、もう来るんじゃないかっていうところですよね。
자,
一つ帽子を取って汗を拭った清水。
자, 이번에는 참는 게 맞아.
ツーボールツーストライク。
자,
2球ファウルで出ました吉川です。落とすのか、それとも速いまっすぐか。
과연.
カーブできた。
저 새끼 빠따가 너무 잘 나오는데? 어?
フォークボールを意識して投げてると分かってると思うんですよね、キャッチャー。
아, 씨.
その中で、まっすぐ
방금도 참으라니까. 미친 새끼야. 아, 진짜. 저 새끼 왜 이렇게 반대로 가냐? 어? 아, 방장이 타자했으면 씨발 새끼야, 지금. 어? 방장 지금 물부가 있어.
にフォーク。
포수, 어? 처음부터 포수해가지고, 씨발, 그냥 포기한 거지. 자.
吉川に対しての8球目。落としてきた。食らいついた。セカンドの前。二塁送球。一つ体を動かした。
아,
三塁飛び出しているが。
씨발 새끼. 그냥 원래, 아, 일사 말로인데, 아, 잠깐만.
ツーアウトランナー三塁一塁です。
어차피 뭐, 안타나면 끝나니까, 어.
ボールですよね。
아, 저 새끼, 씨발. 저 누구? 어? 아, 지금 방장이 지금 저기 모니터링 하는 컴퓨터랑 좀 멀리 있거든. 어, 안 보여. 어.
中山が起用されました。
이름이, 그러니까 누군지 안 보여.
ツーアウトランナー三塁一塁。
<clears throat>
さあジャイアンツとしてはダブルプレ ーを
자, 가자.
考えた。
편하게 쳐라. 어, 편하게 쳐. 이럴 때는 편하게 치는 게 맞아. 어. 공 봤지? 어.
内野は先ほど前に出てきたところに は
아, 자꾸 왜 주니치 감독을 왜 비추고 지랄이요.
そして内野サードの石川が少し前に
어. 짜증나게. 어. 자, 여기서는, 어, 진짜 편하게 쳐. 마음 편하게.
練習中。
어. 자, 어차피 안타 한 방에 끝나.
プロ3 年目、21歳で
어. 초구는 돌리지 말고 해. 어.
一塁ランナースタートです。
아, 초구 돌리지 말라니까. 진짜 말 안 듣네, 씨발.
ツー アウト変わっています。
아, 뒤에서 안 맞나? 아, 진짜 초구 돌리지 말라니까.
今シーズンは初めて開幕1軍でのスタート中山。
자, 자, 어, 좋아. 라쿠텐 잘 맞고 있어. 어, 자,
が回ってきました。
아씨! 폭타! 폭투! 아, 저거 폭투인데, 씨발. <laughs> 아.
そうですね、まっすぐですね。
아, 저 폭투였어도, 아, 존나 아깝다.
初球も思い切ってね、バーカーのフォークボールだったんですけど、浮いてしまったんですけど、でもまっすぐ。
그래서 방장이 항상 야구 경기가 더럽게 뿌려져도 포수 욕을 안 하는 이유가 있어. 내가 해봤기 때문에. 좋은 나 힘들어, 씨발. 자. 아, 저걸 못 치냐?
そうですね、まあ、フォーク意識しないといけないとは思うんですけど、そうですよね、やっぱりあのところの投手
아. 폭투가 한번 나올 것 같긴 한데.
打つことは難しいかなと思うんですよ。
이 새끼, 어? 제구 꼬라지가 <laughs> 폭투가 한번 나올 것 같긴 해. 자. 존나, 뭐, 존나 진짜, 야, 씨발, 빠다가 완전, 개 병신, <laughs> 개새끼들이네. 야, 어떻게, 잠깐만. <laughs> 아니, 뒤에서 분명히 공을 봤을 텐데. 아니, 방장이 봐도 씨발 눈에 뻔히 보이는데, 왜 저러지? 왜 저러지? 야, 도저히 난 이해할 수가 없다. 야. 자, 일단은 표가, 30명의 표가 나가야 되니까, 이 적어놨다. 자, 라쿠텐 잘, 막았어. 자, 이건 내일 계산하고 지금 표 나갈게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ですからね、あんなに。